성경의 핵심, 성경의 특징은 위임 통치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세계를 우리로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래서 생명은 어떻게 누립니까? 섬겨 피움으로. 자녀를 섬겨서 자녀가 잘 피어날 때 우리는 기쁨과 보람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이 생명으로 섬겨 피우는 것에는 복이 선결되어야 됩니다. 복이 없는 사람이 남을 섬겨서 피운다. 이게 말이 안 되죠. 내가 먼저 복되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오고 열매 맺는 것이에요. 시편 일 편 삼 절이 얘기하듯이 시편 일 편 일 절이 뭐예요? 예, 악인은 뭐 죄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 그 주야로 묵상하고 그것을 사는 자에게 삼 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어떻게 생명이 복되느냐? 말씀을 살 때입니다. 말씀을 살 때입니다. 이게 우리, 우리에게 참, 참 큰 도전이에요. 다른 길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선택하셔야 돼요. 내가 말씀을 살 것인지 세상을 살 것인지. 그래서 이 말씀을 산 삶의 본이 우리에게 나타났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그래서 말씀이 성육된 삶의 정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무엇을 만나느냐? 생명의 반전을 만나요. 생명은 자기를 드려요. 그러므로 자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영광이 피어나게 돼 있어요. 세상은 이걸 거꾸로 가르치죠. 생명을 아끼고 자기가 지켜야 돼. 그래서 썩고 허무해지는 거죠. 예, 다시 자식 예를 들면 자식을 위해서 부모가 생명을 희생하는 것 아니에요. 그래서 생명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영광은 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 받으려 함이 아니고 섬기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그래서 이 생명 드림에서 십자가의 반전이 일어났는데 이 반전의 핵심은 하나됨이죠. 왜 그러므로 자, 우리가 이제 이 하나님의 유업을 누리고 만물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으니 내가 복됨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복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모르면은 절대로 다른 사람을 피워서 복되게 피워낼 수가 없죠. 섬겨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세상은 나를 조건과 상황이라고 해요. 조건과 상황이라고 하는데 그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죠. 심지어 그 조건 가진 사람도 열등의식과 수치심과 온갖 컴플렉스에 시달리죠. 그러니까 나의 복됨을 알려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알아야 됩니다. 말씀을 지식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살 때 내 생명을 드리고 희생해 보면은 내 속에 얼마나 귀한 것이 있고 아무것도 아닌 나지만은 내 속에 있는 생명이 흘러나올 때 얼마나 순수하고 맑고 아름다운 것이 열매 맺는지 그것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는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다 폐하셨다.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나라고 하는 것의 복됨을 알지 못하는 우리가 하나인 것을 회복하신 것이죠. 고아는 아마 자기가 복됨을 느끼기가 힘들 거예요. 그렇지만 부모에게 사랑을 듬뿍 받는 아이는 자기의 복됨을 느끼기가 쉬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하나됨을 완성한 거죠. 그래서 성경은 이 세상에는 두 개의 길이 있다. 이걸 선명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는 마귀의 길이에요. 마귀의 길은 이사야 십사 장에 잘 나타나 있는데, 내가 하늘에 올라 내가 하나님의 무뼈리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지폐산 위에 좌정하리라. 내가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 계속 자기가 높아지겠다고 하는 거예요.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은 왜 높아지려고 하겠어요? 자기의 복됨을 모르니까, 자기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니까 높아지면 가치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빌립보서 이 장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생애는 그 정반대죠. 그는 근본 본체, 하나님의 본체시고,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는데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 자기를 낮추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꾸 낮추셨어요. 왜 그래요? 생명이니까. 생명의 귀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아프면 아픈 만큼 점점 더 섬기려고 합니다. 점점 더 섬기려니까 점점 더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두 길의 삶의 모습은 너무나 또 정반대로 나타나죠. 마귀의 길에서는 땅을 진동하고 열국을 경동케 하고 세계를 황무케 하고 성읍을 파괴하고, 예, 사로잡힌 자를 놓아주지 않고, 저는 아주 이 사로잡힌 자를 놓아주지 않고에 그냥 분이 나요. 그 뭐 중독자 한 사람 되면 그 중독 참 심지어 열등의식 좀에 사로잡히면 평생 그 열등의식에 사로잡혀서 놓여지지를 못해요. 이게 마귀의 역사예요. 근데 예수님의 길에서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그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였어요. 그래서 양쪽 길의 결과는 또 역시 뚜렷하게 다릅니다. 이 마귀의 길의 결과는 내 영화가 지옥에 떨어졌구나. 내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더기가 내 아래 깔리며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지옥 무저갱 맨 밑에 떨어졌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길에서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하늘과 어, 땅, 땅 아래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 그래서 이 두 길에는 두 길의 의도도 모습도 결과도 완전히 다릅니다. 이거 이해하시라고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이 두 길 중에 나는 어느 길을 살 것이냐 분명해야 됩니다. 생명의 길은 부모가 자식에게 희생하는 것처럼 자기 생명을 드립니다. 드리면 없어지는 것 같죠? 아닙니다. 그 드림과 희생에서 생명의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 생명의 반전이 일어나는 근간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이 본질계의 무한한 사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은 자꾸 부족하다 그래요, 우리를. 현상에는 모든 것이 부족하게 보여요. 그래서 현상 속의 현상으로 살다 보면 자꾸 모든 것을 다 끌어들여야 돼요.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돼요. 더 높아져야 돼요. 정확하게 마귀의 길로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풍성한 사랑을 우리는 한번 살아보지도 못하고 다 폐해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사랑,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사랑, 그걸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해요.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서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거 기독교 종교인에게 이, 이 얘기가 아마 들리지 않을 거예요. 저기 뭔가 잘못 적힌 것이 그런 것일 것입니다.
목숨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그냥 꼴까닥 죽어라 그런 얘기 아닙니다. 이 모든 삶은 내 생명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내가 생명을 나누는 만큼 내 생명은 풍성해지고 장성하고 영광스러워지는 것이에요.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줘도 내 생명을 나눌 때 그건 영생이 됩니다. 근데 그냥 제스처가 될 때 그것은 허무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은 나, 나의 어떤 조건과 상황과 자격의 내가 아니고 하나님께 은혜 받은 나를 얘기합니다. 이 하나님께 은혜 받은 나를 만날 때 돌이킴이 일어나요. 복 중의 복이에요. 절대로 우리의 결단과 선택과 생각만으로 우리의 생명을 희생하는 삶으로 인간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생명의 신비를 가진 존재로 창조되고 이 땅에 보내졌다는 이 사실을 만날 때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내어줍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생명 전체를 희생한 대표적인 사람이죠. 그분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날 때 내가 얼마나 복된 존재인지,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은 자녀가 자기를 복된 것을 알듯이 복된 존재임을 알면서 목마름으로 오르고 또 오르려고 하는 마귀의 길이 아니라 생명을 나누고 또 나누는 십자가의 사랑의 길에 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알고 누리고 아버지로 무한하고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설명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제 설명 아닙니다. 두 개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 생명 내가 지키려는 것이고요. 하나는 내 생명을 내 스스로 나누어 주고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사는 사람들입니다.